유월 십일일 예배 오신 여러분들 모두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네, 오늘은 또 이렇게 독특한 형식의 이런 자리에 앉아 있어요, 여러분들이. 자, 최대한 이제 의자를 저에게 <laughs> 등 돌리고 있는 친구들은 <laughs> 저를 봐주시고, 이제 이쪽을 봐주시고, 저기 뒷 친구들도 네, 등 돌리고 있는 친구들 제 쪽으로 의자를 돌려주시고, 어, 우리 이 시간 또 바로 옆에 친구가 있는데 옆에 친구들에게 한번 해볼 거예요. 따라, 따라해 볼까요, 저를? 내가 너의 얼굴을 보니 하나님의 사랑이 느껴지구나. 내가 너의 초췌한 얼굴을 보니 하나님의 사랑이 느껴지구나. 네, 좋습니다. 오늘 이제 끝없는 사랑, 하나님의 사랑을 찬양하며 나아갈 텐데 이 시간 우리가 사랑을 간구하면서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네, 찬양합시다. 다 같이 우리 일어나서 박수로 찬양합시다. 하늘보다 높은 주의 사랑, 하늘에서 주 자비 내려 영원한 사랑 알게 하소서. 너무도 깊은 주의 끝없는 사랑 흐르게 하소서. 주 사랑 더 알게 하소서. 나에게 부소서. 끝없는 사랑 원합니다. 이 시간 다시 한번 찬양하며 나아갑시다. 하늘보다 하늘보다 높은 주의 사랑, 하늘에서 주 자비 내려 영원한 사랑 알게 하소서. 너무도 깊은 주의 하늘보다 하늘보다 높은 주의 사랑, 하늘에서 주 자비 내려 영원한 사랑 알게 하소서. 너무도 깊은 주의 끝없는 사랑 흐르게 하소서. 주 사랑 더 알게 하소서. 나에게 부소서. 끝없는 사랑 원합니다. 하늘보다 높은 주의 사랑, 하늘에서 주 자비 내려 영원한 사랑 알게 하소서. 너무도 깊은 주의 끝없는 사랑 흐르게 하소서. 주 사랑 더 알게 하소서. 나에게 부소서. 끝없는 사랑 원합니다. 끝없는 사랑 흐르게 하소서. 주 사랑 더 알게 하소서. 나에게 부소서. 우리 마지막으로 찬양합시다. 끝없는 사랑, 끝없는 사랑 흐르게 하소서. 주 사랑 더 알게 하소서. 나에게 부소서. 주 사랑 원합니다. 여러분 찬양함이 즐거우십니까? 우리 시간 어, 끝없는 사랑을 원하고 우리가 주님의 신실하심을 우리가 찬양하며 나아가기 원합니다. 아멘. 주 사랑이 주 사랑이 내 생명보다 귀하고 주 사랑이 파도보다 더 강해요. 세월이 가고 꽃이 시들어도 주 사랑 영원해. 주님 사랑 주 사랑이 주 사랑이 내 생명보다 귀하고 주 사랑이 파도보다 더 강해요. 세월이 가고 꽃이 시들어도 주 사랑 영원해. 우리 두 손 들고 찬양합시다. 마지막으로 찬양합시다. 주 사랑이 주 내 생명보다 귀하고 주 사랑이 파도보다 더 강해요. 세월이 가고 꽃이 시들어도 주 사랑 영원해. 주님 사랑 신실해요. 우리 이 시간 기도하며 나아가실 때에 우리가 끝없는 사랑을 간구하며 주님의 신실하심을 원한다고, 우리가 주님의 신실하심을 믿으며 나아가달라고, 주 하나님 아버지 우리 예배 가운데 우리가 주님을 인도해달라고, 주님께서 우리가 예배하며 기쁘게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달라고 우리 한번 주여 하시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기도하여 주시옵소서. 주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파도보다 깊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기도합니다. 주님 기도하며 나아갈 때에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주님 앞에 기도합니다. 주여 사랑의 말씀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예배가 되, 이유가 되시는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짧은 시간 예배드리지만 집중하여 예배할 수 있도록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다 함께 사도신경하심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봉헌하겠습니다. 주님과 함께하는 이 고요한 시간, 주님의 보좌 앞에 내 마음을 쏟네. 모든 것 아시는 주님께 감출 것 없네. 내 맘과 정성 다해 주 바라나이다.
온 마음 다해 사랑합니다. 온 마음 다해 주 알기 원하네. 내 모든 삶 당신 것이니 주만 섬기리 온 마음 다해. 네, 시간 우리를 대표해서 이민경 선생님 기도 인도해 주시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삶의 주인 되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 청소년부가 이 자리에 모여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할 수 있게 하신 은혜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번 한 주간도 세상 속에서 계속 무너지고 죄를 지었던 저희의 모습을 회개합니다. 하나님보다는 다른 유익을 쫓고 나를 우선시하는 죄를 주님 앞에 내려놓으니 용서하여 주세요. 하나님, 한참 공부와 인간관계 때문에 힘들어 할 때인 우리 아이들에게 위로의 하나님이 되어주시고 그들의 수많은 결정의 순간에서도 하나님이 우선이 되는 결정을 할 수 있도록 늘 아이들의 삶 속에 역사하여 주세요. 또한 힘들고 어려운 고난의 시기가 찾아올 때에 사람과 세상을 먼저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먼저 생각하고 하나님께로 나아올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리고 불평, 불만보다는 먼저 감사를 말할 수 있는 우리 아이들이 될 수 있도록 해주시고 저희 청소년부 공동체가 하나 되어 주님을 찬양하는 공동체 되게 하여 주세요. 하나님, 김재현 전도사님을 위해 기도합니다. 오늘 변명이 아닌 믿음으로 민수기 말씀을 전해주실 때에 전도사님의 입술을 성령님 주장하여 주셔서 은혜의 말씀 전하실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듣는 저희들도 하나님의 메시지에 귀 기울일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리고 전도사님의 가정과 사역에도 늘 함께하여 주시고 영육간의 강건함을 허락하여 주세요. 하나님, 뒤에서 섬기는 찬양팀, 임원단 그리고 교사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그들이 바쁜 삶 속에서도 주님을 위해서 시간과 물질을 주님께 올려드릴 때에 기쁘게 받아주시고 섬기는 자리에서 지치지 않도록 주님 은혜 주세요. 그리고 여름 수련회를 기획 중에 있습니다. 수련회를 준비할 동안 시험에 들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시작할 때와 끝마칠 때까지 주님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세요. 하나님, 주님 앞에 드린 헌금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아이들이 정성스레 주님 앞에 올려드린 헌금 주님께서 기쁘게 흠향하여 주세요. 주님, 예배 시작입니다. 마치는 시간까지 함께해 주실 것을 믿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함께 보실 말씀은 민수기 십삼 장입니다. 민수기 십삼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삼 절까지 말씀. 전사님 가진 성경으로 구약성경 이백십칠 페이지쯤에 있습니다. 민수기 십삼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네, 다시 했으면 전사님 한 절 읽고 우리 친구들 한 절 읽은 후에 우리 마지막 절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오 절 먼저 읽겠습니다. 사십 일 동안 땅을 정탐하기를 마치고 돌아와
바란 광야 가데스에 이르러 모세와 아론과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나와 그들에게 보고하고 그 땅의 과일을 보이고
모세에게 말하여 이르되 당신이 우리를 보낸 땅에 간즉 과연 그 땅에 젖과 꿀이 흐르는데 이것은 그 땅의 과일이니이다.
그러나 그 땅 거주민은 강하고 성읍은 견고하고 심히 클 뿐 아니라 거기서 아낙 자손을 보았으며
아말렉인은 남방 땅에 거주하고 헷인과 여부스인과 아모리인은 산지에 거주하고 가나안인은 해변과 요단가에 거주하더이다.
갈렙이 모세 앞에서 백성을 조용하게 하고 이르되 우리가 곧 올라가서 그 땅을 취하자 능히 이기리라 하나
그와 함께 올라갔던 사람들은 이르되 우리는 능히 올라가서 그 백성을 치지 못하리라. 그들은 우리보다 강하니라 하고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그 정탐한 땅을 약평하여 이르되 우리가 두루 다니며 정탐한 땅은 그 거주민을 삼키는 땅이요 거기서 본 모든 백성은 신장이 장대한 자들이며
우리 삼십삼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거기서 네피림 후손인 아낙 자손의 거인들을 보았나니 우리는 스스로 보기에도 메뚜기 같으니 그들이 보기에도 그와 같았을 것이니라. 아멘. 네, 오늘은 시간 관계상 저는 기도하지 않고 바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주어진 시간이 한 오 분, 육 분 정도 있는데 그래서 오늘 짧게 말씀 나눌 거니까 우리 친구들 더 집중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은 아마 교회를 좀 여러 해 다녀봤다면 한 번쯤은 들어봤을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께서 모세를 지도자로 세우시고 애굽에서 나오게 하십니다. 열 가지 표징을 보여주시고 출애굽하게 하셔서 이 백성을 하나님의 백성 만들려고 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 만들게 하고 만들려 하고 그다음에 땅을 주시려고 했습니다. 그 땅이 어디냐면 바로 가나안 땅입니다. 가나안 땅. 그래서 이제 모세가 이 백성들을 이끌고 가나안 땅으로 갑니다. 그래서 가나안 땅을 정복하기 전에 오늘 우리가 읽은 내용처럼 정탐을 하러 그 땅에 들어갑니다. 몇 명이? 열두 명이 갑니다. 지파에서 각 대표를 뽑아서 열두 명이 그 땅을 정탐하러 가요. 그래서 사십 일을 정탐하고 돌아오는데 사십 일을 정탐하고 돌아와서 하는 보고의 내용이 오늘 우리가 읽은 내용입니다. 근데 그때 그 내용을 보니까 그렇게 막 희망적인 내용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막 갔더니 아 일단 그 땅이 기름지고 좋은 건 알겠습니다. 이 땅, 그 땅의 과일입니다. 아, 좋은데요. 근데 그 땅에 거인이 있습니다. 우리는 그들과 비교하면 메뚜기와 같고 우리는 그 땅을 취할 수 없습니다. 근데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는 반면에 그 의견과는 다른 의견을 내는 사람이 두 사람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갈렙이라는 이름만 나오는데 갈렙과 여호수아가 그랬습니다. 아, 아니다. 여호와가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가 그 땅을 능히 취할 수 있다. 그 땅을 우리가 가질 수 있다. 우리가 가질 수 있다라고 그렇게 한 사람이 두 명 있었습니다. 한마디로 그 정탐꾼 중에 열 명과 두 명으로 갈린 겁니다. 대체 같은 땅을 같이 정탐하고 왔는데 이렇게 갈렸던 이유가 뭘까요? 누구는 정탐해서 왔는데 그걸 정복할 수 있다 말을 하고 누구는 정복할 수 없다 말하는 이유가 뭘까? 우리가 같은 이천이십삼 년을 살아갑니다. 그리고 중학생의 시기를 보내는 친구들이 있고 또한 고등학생의 시기를 지난 친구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선생님들 가운데는 대학교를 다니는 선생님들도 있고 직장을 다니는 선생님들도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다 똑같이 이 땅에서 살아갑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요. 근데 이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들 가운데 절대 문제가 없는 사람은 없습니다. 돈이 많건 적건 사회에서 지위가 높건 낮건 누구든지 문제를 가지고 살아갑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랬어요. 정탐을 하고 왔는데 문제가 생긴 거예요. 문제가. 근데 중요한 건 문제가 중요하지 않아요. 문제가 생겼을 때 그 문제를 어떻게 바라보느냐, 어떻게 해석할 수 있냐, 이것이 우리에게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근데 열 명의 보고는 전사님 보기에 오늘 제목처럼 변명 같았어요. 변명. 아, 거기 있는 사람들은 거인 같고, 아, 우리는 작은 메뚜기 같고 이러니까 우리는 아, 못 이길 수가 없어요. 변명 같아요. 근데 두 명은 아니다, 우리는 이길 수 있다라고 합니다. 근데 그 이유가 뭐냐면 여호와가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가 능히 그 땅을 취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 친구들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한테 너희 세상에 나가서, 나가서 너희 혼자 살라고 말씀하신 적이 없습니다. 너희가 세상에 나가서 그리스도인으로 살 때 너희 힘으로 승리해라라고 우리에게 결코 말씀하신 적이 없어요. 너희 힘으로 이길 수 있다 말씀하신 적도 없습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도 똑같습니다. 하나님이 분명히 내가 너희를 승리하게 할 거고 내가 너희를 그 땅을 취할 수 있도록 할 거다라고 약속을 하셨고 여러 번의 전쟁을 통해서 알려주셨어요. 아, 우리가 싸우는 게 아니구나. 내가 싸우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싸워주시고 승리하게 하시는구나. 근데 그걸 알았던 사람이 누구라고요? 갈렙과 여호수아였습니다. 오늘 우리 예배드리는 친구들도 이 사실을 꼭 기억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삶에 문제가 앞으로도 지금도 계속 나타날 겁니다. 근데 그 문제를 바라보는 시선이 그 문제에만 꽂혀서 아, 이거를 어떻게 할 수 있을까? 하나님 할 수 없습니다 라는 변명이 아니라 그 가운데 함께 하시고 우리에게 능력 주시겠다 말씀하신 그 하나님으로 인해서 승리할 수 있다, 우리는 할 수 있다라고 그렇게 고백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딱 말씀 하나 읽고 저는 설명하고 마치려고 합니다. 우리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 말씀 함께 한번 읽어봅시다. 너무 유명한 말씀인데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아멘. 여기서 포인트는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가 포인트가 아닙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가 포인트입니다. 우리에게 능력 주시는 하나님 안에서라면 우리는 이 땅 가운데 어떤 일이든 할 수 있습니다. 그 주님 안에서라면 우리에게 문제가 다가올 때 불가능은 없습니다. 우리 친구들 이 사실을 꼭 기억해서 어떤 문제가 나를 어렵게 하고 인간관계가 나를 어렵게 할 때 하나님 안에 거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을 생각했으면 좋겠습니다. 나를 사랑한다 말씀하신 하나님, 나와 영원히 함께 하시겠다 말씀하신 하나님, 나를 살리시기 위해서 그 아들을 내어주신 그 하나님 기억하고 그 하나님과 함께 승리하는 삶 살아가는 우리 모든 청소년 친구들, 우리 선생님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진짜 빨리 끝났죠? <laughs> 네. 우리 말씀 기억하면서 같이 찬양 하나 하고 전사님 기도하고 우리 마치려고 하는데요. 우리 나는 믿네라는 찬양입니다. 이 찬양의 가사처럼 우리 앞에 어떠한 문제가 다가온다 할지라도 그 가운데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능력 베푸실 거라는 그 믿음 가지고 함께 우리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게 허락하신 시련을 통해 나의 믿음 더욱 강하게 자라나고 험한 산과 골짜기 지나는 동안 주께 더 가까이 나를 이끄시네. 내가 겪는 시험이 어렵고 힘겨워도 내 주님보다 크지 않네. 아멘. 내 앞에 바다가 갈라지지 않으면 주가 나로 바다 위 걷게 하리. 나는 믿네, 주의 능력으로 내 삶 새롭게 되리. 나는 믿네, 주의 능력으로 담대히 나가리라. 주와 함께 싸워 승리하리라. 날마다 믿음으로 나 우리 한 번 더 고백합시다. 나는 믿네, 나는 믿네, 주의 능력으로 내 삶 새롭게 되리. 나는 믿네, 주의 능력으로 담대히 나가리라. 주와 함께 싸워 승리하리라. 날마다 믿음으로 나 살아가리. 아멘. 우리 지금도 우리 눈 감고 전사님 대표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함께 나눴습니다. 우리에게 문제가 닥쳐오고 어려운 일이 다가올 때에 그 문제에 집중하고 그 상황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와 함께 하겠다고 말씀하신 하나님, 우리를 사랑한다 말씀하신 하나님, 우리를 영원토록 인도하시겠다고 말씀하신 그 하나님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그 주님 안에서 그 주님께서 주시는 능력 가지고 매일매일의 삶을, 매 순간순간의 삶을 승리하며 살아가는 우리 청소년부 친구들, 우리 선생님들, 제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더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이에 우리가 반별로 교제로 함께 나아갑니다. 그 시간이 즐거운 시간, 행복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고 그 시간을 통하여 우리 청소년부 반별로 더욱더 하나 되게 하시고 우리 청소년부 하나 될 수 있도록 하나님 그 가운데 은혜를 더하시고 사랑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사랑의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우리 다 함께 주기도문 하심으로 오늘 우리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안녕하세요. 광고 시작합니다. 청소년부 예배 가운데 나온 모든 친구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그리고 반가워요. 오늘 청소년부 예배가 마친 후에 반별로 식사 및 교제 시간이 있습니다. 반별로 즐거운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다음 주 청소년부 예배가 마친 후에 유월 생일 축하가 있습니다. 함께 유월에 생일을 맞이한 친구들을 축하합시다. 서울 남녀소 교사 강습회 안내입니다. 서울 남녀소 교사 강습회가 유월 십칠일 토요일 오전 열 시부터 여호와 살롬이라는 주제로 본교회에서 개최합니다. 교사들은 필시, 필히 참석해 주시길 바랍니다. 한 말씀씩이는 유월에도 이어갑니다. <laughs> 계속해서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네, 추가적으로 광고 몇 가지 드리겠습니다. 우리 선생님도 오늘 아이들 데리고 가셔서 네, 식사하시고 좋은 시간 보내시고 꼭 영수증 챙겨주셔서 몇 명이 함께 하셨는지 꼭 알려주시면 그에 맞게 네, 이제 금액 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선생님들 이제 돌아오는 토요일에 저희 교사 강습회 있습니다. 그래서 부득이한 경우가 아니라면 저희 모두 참석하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정이 있으신 분들은 꼭 연락 먼저 주시고, 그래서 우리 많은 선생님들이 함께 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건 전체 광고입니다. 유월 이십오일 주일에 오후에 이제 풋살 대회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혹시 청소년부 친구들 중에 뭐 여자건 남자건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풋살에 함께 하고 싶다 해서 그날 오면은 뭐 행운권 추첨도 있고 상품도 있다고 하니까 이제 할 친구들은 알려주시면 네, 전도사님이 맞게 신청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주 이제 유월 생일 축하 있으니까 우리 친구들 꼭 나와서 함께 우리 즐거운 시간 예배 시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이제 반별로 가서 식사하고 교제하도록 하겠어요. 우리 우리 친구들 한 주간 잘 보내고 우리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우리 나갈 때 우리 친구들 잘 들어요. 나갈 때 아직 어른들 예배 중이니까 조용히 나가요. 조용히. 네, 우리 선생님 아이들 데리고 조용히 나가세요. 조용히. 네, 우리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잘 가요.